아멘. 유다 족속을 다 진멸하려고 했던 하만의 계획, 그 하만의 최후가 오늘 에스더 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하만의 계략을 모르드개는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유다 족속들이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들이 그 하만을 대항하기 위해 했던 것은 고작 엎드려 통회하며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하는 것이었고, 특별히 에스더에게 알리는 것이죠. 그리고 함께 삼 일 동안 금식을 하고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. 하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통하여서 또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서 이 유다 족속을 멸절하려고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 모르드개를 비롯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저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렸습니다. 그들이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성경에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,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세상을 살면서 늘 안타깝고 또 처량하고 때로는 괴로운 심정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가 있었습니다. 하나님, 악인들은 왜 이렇게 형통한 것입니까? 왜 의인의 삶은 이렇게 고달프고 어려운 것입니까? 하나님, 어떻게 저희들이 대처해야 할까요? 저 악인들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죠. 우리 믿는 사람들이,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의 손을 들어서 그들을 치료하려 하지 말고 그들 역시 하나님의 주권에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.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. 내가 정말 정당한 핍박도 아니고 불합리하고 온당하지 않은 그 핍박에 우리도 우리의 힘을 모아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그 심판 아래 두라고 말씀하십니다. 오늘 에스더 칠 장을 읽으면서 저희들은 갑자기 창세기 그 에덴 동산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떠올리게 됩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뱀에게 저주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자의 후손과 너의 후손에 대해서 얘기하시죠.
너의 후손과 여자 후손 사이에서는 늘 갈등이 있을 것인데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칠 것이고 너는 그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. 근데 오늘 에스더 칠 장을 보면요, 이 뱀의 자손과 같은 이 땅의 악에 사로잡힌 자들, 자기의 욕심과 탐욕에 사로잡힌 자들, 그 하만은 모르드개와 그 유다 자손의 마음을 상하게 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그들의 몸을 건들지 못하였죠. 그렇게 하만은 기도합니다. 하나님께 나아갑니다. 그들이 창세기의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뱀의 자손의 머리를 밟으시는 것이죠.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 주변에 하만과 같은 자는 참으로 많습니다. 우리의 믿음을, 우리의 마음을, 우리의 고결한 그 거룩함과 순결함을 더럽히고 해치려고 하는 자가 참으로 많습니다. 특별히 그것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대상일 때에, 사람일 때에 우리는 유혹에 빠지죠. 감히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저들을 제압할 수 있을까? 바로 그때 지혜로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, 우리가 당한 그대로 보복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에 내어 맡길 수 있는 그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하나님은 감찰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늘 살피신다는 그 말씀은 우리를 지키시는 것도 되시지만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이 세상을 하나하나 다 모니터링하고 계시는 것이죠. 감시하고 계시는 것이죠. 하나님 앞에 숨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억울함을 사람들은 몰라주고 내 가장 가까운 사람도 몰라주고 나를 오해할 수 있지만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절대 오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원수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시는 것이지요.
아무리 하만이 똑똑한 머리로, 그 간교한 머리로 계획을 세웠지만 결국 그 계획, 자기 집 앞에 세운 나무에 달린 자는 모르드개가 아니라 하만이었습니다. 세상은, 원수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달았습니다. 그렇게 그들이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. 이 나무에 달린 것은 저주이지요. 죽음입니다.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그 나무에 달린 자를 삼 일 만에 부활케 하셨습니다. 그 부활의 소식이 그 나무를 달았던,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나무에 달았던 자들을 다시 그 나무에 단 저주케 한 그 사역이 부활의 사역인 것입니다. 억울함이 있을 때에, 원통함이 있을 때에, 정말 잠 못 이루고 가슴이 쿵쾅쿵쾅 할 정도로 내 마음이 사무칠 때에, 여러분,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십시오. 나는 당장이라도 이 화를 어딘가에 풀어야 될 것 같고 이 원수를 갚아야 될 것 같은 그 인간의 마음이지만 하나님께 여쭤보십시오. 하나님, 제가 이리도 원통한데 어떻게 가만히 계실 수 있으십니까? 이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. 당장 풀어주십시오. 아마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실 것입니다. 나는 지금 수천 년 이상 그 억울함 가운데서도 참고 있노라 말씀하실 것입니다. 온전함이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 지금도 하나님을 닮아가고 계시지요. 하나님을 닮으십시오. 억울한 마음이 있을 때에, 괴로운 마음이 있을 때에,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화가 내 안에 있을 때에, 만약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노를 발하셨다면 이 지구상 위에 어찌 사람이 살 수 있겠습니까? 인내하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언젠간 돌아오겠지, 언젠간 무릎 꿇겠지, 언젠간 철이 들겠지 생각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, 이제 우리에게 그 아버지의 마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에스더 칠 장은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줍니다. 우리가 기다릴 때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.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 대적을 나무에 달게 하십니다. 그를 치실 것입니다. 우리가 원수를 갚으려고 아둥바둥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. 결국 우리의 시간, 이 귀한 하루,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? 누군가를 미워하는 데에, 누군가를 저주하는 데에, 누군가를 정죄하는 데에 쓰시겠습니까? 누군가를 탓하는 것으로 그냥 소진하시겠습니까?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절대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. 이 날이 우리에게 허락된 한 날이라면, 지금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우리에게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 이 하루를 귀하게 보내십시오. 그 애통함 가운데에서 차라리 기도하십시오. 누군가를 미워하고 저주할 것 같으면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토로하십시오. 하나님, 나는 아무개 아무개가 너무너무 밉습니다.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턱 밑까지 차올랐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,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. 바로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의 자녀들이, 우리의 손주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씩씩거리면서도 그것을 참으려고 하고 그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지만 그걸 친구에게, 누군가에게 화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에게, 아버지에게, 할머니에게 와서 눈물 흘리며 내가 억울하다고 말하는 그 아이를 볼 때에 우리 부모의 마음은 더 짠한 것이죠. 한편으로는 대견합니다. 이 아이가 커가는구나. 만약에 그 화를 참지 못하고 그 동생에게, 그 친구에게 화풀이하고 때리고 싸웠다고 해보십시오. 아마 부모는 그 모습을 보고 대번 화를 내겠죠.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저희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. 아무리 참고 참아도 우리 주님 말씀처럼 일흔 번에 일곱 번 참을 수 없습니다. 그 제자의 고백처럼 일곱 번 참으면 정말 대단한 것이지요. 저희는 한 번, 두 번 참기도 어려운 사람들입니다. 바로 그럴 때에 여러분의 그 마음을 어디로 가져가시겠습니까?
하나님께로 가져가십시오. 하나님께 토로하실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끊임없이 격려하실 것입니다. 잘했다. 잘했다. 대견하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정말 무결점에 천사와 같은 자로 이 땅에서 우뚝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악 가운데 노출될 수밖에 없고 그 원수가 우리를 요동칠 때에 우리 마음이 요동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그때에도 이를 악물고 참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, 제가 억울합니다. 하지만 저 잘했지요. 제가 이 억울함을 세상 사람들처럼 그 원수들에게, 그 사람들에게, 하나님의 형상들에게 직접 쏟아놓지 않았습니다. 여기까지 정말 참고 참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이 저를 품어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 억울한 마음은 하나님이 갚아 주시옵소서. 바로 그것이 거룩한 공동체이죠. 구별된 공동체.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공동체. 세상 사람들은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 칼을 갑니다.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수모와 이 치욕을 갚을 수 있을까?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한 번 당하고 두 번 당하고 밟히고 또 밟히지만 그 수모를 갚으려고 우리의 시간을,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, 제가 오늘도 또 이렇게 당했는데 왜 침묵하십니까? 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, 그 구별됨, 그 거룩함, 여러분 꿈꿔보십시오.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, 성령님이 은혜 주셔서 우리가 그 거룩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을 여러분 그려보십시오. 천국에서 난리가 날 것입니다. 하나님의 형상된 우리의 자녀들이 이토록 성장했다고, 이렇게 자랐다고. 그리고 그 억울함을, 우리 주변에 있는 하만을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실 것입니다. 여러분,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눈물 나고 괴롭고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? 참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털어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